뭐 하지 말고.
샬롬. 오늘은요, 어제 그제 되게 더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너무 시원해요. 여러분, 우리 이봉산성, 이봉교회, 이봉마을 풍경입니다. 오늘은 우리 안양호 목사님이 재미있는 도구로 지금 고추 모종을 심고 계세요. 근데 아무리 말을 해도 제가 잘 못 알아들어요. 목사님, 지금 고추 모종 심고 있는데 그 도구가 뭐예요?
이거 모종 이식기라고.
모종 이식기.
모종을 옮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려.
<laughs> 재밌다. 아, 전에는 내가 일일이 거기다가 뽑아서 놔줬잖아.
놔줄게. 이렇게 누르고 고추 하나 빼서 이래서 그냥 놔.
누르고 쏙.
쏙 들어.
응.
이렇게 제끼면서 올려.
하나, 둘, 셋. 우와, 쉽다.
제끼는 손잡이에서
우와.
이렇게.
내가 할 일이 없어졌네.
할 일 없지. 혼자 사는 거야, 그러니까.
혼자서도 잘해요. <laughs> 와, 너무 재밌게 한다, 여보.
그 다음에 허리 안 아프고 고개 숙일 일 없고,
근데 허리 안 아프고 고개 숙일 일 없고
빨리 하잖아.
빨리 하는 거야? 빨리 되는 거지.
그럼 이거 구부릴 필요가 있어.
와, 당신 나를 위해서 그거 도구 준비했나?
여섯, 그다음에 하나,
둘, 셋. 아이고, 잘하네.
그 다음에
근데 간격이 일정한데 무슨 이유야?
여기 미리 표시를 해놨지.
무슨 표시?
미리 숫자가 몇 개인지를 이제 요거 다 썼으니까 일단 요거는 이 고추모를 이거 들고 어떻게 이게 들고 다니기가 뭐하니까 이거 하나씩 안 돼서 옛날에 이게 이제 우리 어른들 비료 줄 때 거름 여기 담아가지고 이렇게 뿌릴 것처럼 이런 판, 나무판도 되고 플라스틱 판도 되고, 이건 주방 선반에 쓰는 거 빼온 건데, 그래서 이거 하나 있으면 여기다가 이걸 놓고
오, 어떤 거? 응. 들고 다니면 팔 아프지. 응. 응. 그런 모습으로. 응. 응. 아무거나. 응. 응.
이제 모종 갖고 와야 되나 지금?
모종.
모종 가져오고 구멍 뚫는 거 알려줄게.
구멍 뚫는 거?
구멍이 다 뚫려 있잖아. 50cm로.
근데 어떻게 간격을 어떻게 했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50cm, 50.
아, 그렇구나. 이거 또 뚫은 도구가 있나?
여기도 50이야. 여기 뭐 지나간 자국 있을 거야. 이렇게 이게 바퀴 자국이지.
이 자국 있어.
이게 자전거 바퀴로 미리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을 한 거야.
자전거 바퀴로 했어?
이게 구멍을 일일이 또 누가 맞춰주기도 뭐하고 정확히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고 또 숫자가 몇 개인지도 아직 정확히 모르니까 이걸 자전거로 표시를 하면서 일종의 구멍 표시하면서 숫자도 세고.
음, 음. 심는 거야? 음.
예예예.
어떤 거야? 어떤 주인공이 나타나나 궁금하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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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뭐야, 외발 자전거야?
이렇게. 아니야, 외발 자전거 아니고 원래 이 자전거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는 거 여기 내가 잘랐어.
아니야? 자르고,
그 다음에 타이어 있는 거 빼내고 여기다가 요렇게 이렇게 피스를 박았지.
타이 빼고, 고무 빼고. 잠깐만. 거기다 뭐 했어? 피스 박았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50cm, 50.
응, 50cm. 응, 50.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여기까지 50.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50.
피스 박으니까 표가 딱 나네.
이렇게 이제 50cm야.
한번 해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보고 얘는 출발하는 라인이야.
응.
스타트.
아.
그래서 예를 든다면 자, 여기다가 지금 여기잖아. 구멍 여기지. 여기 보이지? 여기. 여기 뚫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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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여기다 딱 했어.
응, 그거 보이네.
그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가, 이렇게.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보, 잠깐만.
네.
나 가고, 가서, 쿡!
자, 이렇게 가서 가면 여기까지 이제 한 바퀴,
한 바퀴,
이제 두 바퀴.
두 바퀴.
두 바퀴면 몇 개일까? 8개지.
응.
구멍 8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쭉 가면서 몇 개를 숫자를 세는 거지.
음. 아, 그랬구나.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을 살려두고 이 바퀴 손잡이라 이렇게.
핸들은 넣고, 어,
여기 이제 아이디어 요걸로 딱 하면 구멍을 몇 개인지 얘가 돌아가면서 이제 한 바퀴 4개, 또 두 바퀴 8, 이걸 숫자를 내가 세서 이게 10바퀴 돌았다 그러면 40개, 20바퀴 돌았다 그러면 80개.
어, 응, 응, 응. 어, 80개.
그렇게 하면 이제 숫자를 미리 다 합쳐 놓으면 아, 모종을 몇 개 사야 되겠다.
어,
정확하게 숫자 하나하나 두 개 틀리고 정확히 맞출 수가 있는.
어. 아니, 넓은 땅을 그렇게 한 거야?
그렇지.
우와.
표시된 거잖아.
<laughs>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이제 얹어.
와, 지혜롭네. 어떻게 자전거 바퀴를 사용할 생각을 했을까?
그래야지.
아이고야, 맥가이버, 맥가이버.
아까워서. 자, 이제 자, 얘를
안양호 목사님은 맥가이버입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얹어 놓는 거예요.
우와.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 예.
그럼 편하게 하나씩 뽑게.
자, 딱 얹었어요.
얹었어요.
한 손으로 잡고, 자, 가서.
한 손을 잡고. <laughs> 아이고.
아주 편하게.
그러니까 머리가 희지죠. 어?
이게 과학 영농이라고 해야 되나? 과학은 아니고 아이디어 영농.
아이디어 영농.
영농, 아이디어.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이거 하나만 사면 되고, 이건 하나 있는데 집에 인터넷으로 가보면 이게 모종 이식기, 철물점도 있을 거예요.
그럼 어디서 구했어요? 인터넷으로. 예, 뭐라고 쳐야 돼요? 모종.
모종 이식기.
이식기. 인터넷에 구입하든지 철물점 가든지 둘 중에 하나 하라 이거죠.
이걸로 감자도 할 수 있고.
감자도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손이 두 개짜리도 있더라고. 근데 그거는 불편해. 무거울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어르신들이 만약에 활용한다면은 가벼워야지.
무거우니까. 무거우면 안 되고. 통이 너무 이게 넓으면 안 되고 또 너무 크면 많이 비닐이 많이 찢어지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아이디어죠.
신속하고 빠르게 증상 <laughs> 쉽게.
충성. 쉽게.
와, 이제 홍사민 사모님은 이제 내년부터, 올해부터 했으니까 내년에도 기대하면서 이제 고생 끝?
당연하죠. 예.
행복 시작이야?
좀 쉽게 농사를 지으세요. 힘들게 하지 말고.
<laughs>
안양호사가 다 정답은 아니지만 이미 하는 사람들은 더 잘 하시고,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아, 저것도 하나 아이디어 되겠다 그러면 벤치마킹 하면 되는 거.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죠. 이렇게.
따라하는 거지.
네.
다 원래 배워서 하는 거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good idea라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라하면 되지.
<laughs> 오랜만에 써보는 말 같네요.
좋아요.
목사님, 오늘 날씨도 그렇게 덥지 않고, 예, 고추 모종 심는데 좋은 활력소가 되는 일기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많이 심어서 주고 나누고 베푸는 귀한 목사님 되세요.
예. 한 천주 심을 거예요.
와, 늦게, 지금 우리가 많이 늦었죠.
1000개. 괜찮아. 늦어도 어쩔 수 없어요. 날씨가 비가 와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게 지금 마른 상태에서 이게, 이거 두둑이라게 뭐라고 해야 돼요?
아, 이건
두둑.
두둑, 비닐 두둑인데 그냥 동시에 두둑도 만들고 비닐도 씌우는 저 기계가 동시 휴리 피복기, 동시 유리 피복기.
비닐 두둑인데 저 기계가 효자 노릇 했네요. 휴리 피복기. 동시 휴리 피복기.
예, 피복기는 그냥 비닐 씌우는 거 별도 나중에.
네. 오케이.
휴리기는 그냥 두둑 만드는 거.
네.
저거는 동시에 두 가지를 한 번에 하는 거.
예.
좀 힘이 있어야 되지만.
효자 노릇 톡톡 했네요.
그 영상 하나 당신에서 올린 거 있을 거예요.
아, 영상 그때 올렸죠?
예.
예. 그래요. 오늘 일기도 날씨도 너무 좋고, 여러분, 우리 이복마을 풍경입니다. 자, 하나님이 햇빛 주시고 비 주시고 바람 주시고 구름 주셔서 잘 자라게 하실 텐데요.
이봉 성성.
여러분, 이봉교회 이복마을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안녕. <laughs> 우리 여보야는 고추 모종을 쉽게 심어요. <laughs> 여보, 안녕하세요. 안녕.